지난 주말에 천안시 기독교계가 연합해 신천지를 규탄하는 집회를 열었습니다.
천삼백여 명의 천안지역 교회와 성도들은 신천지의 실체에 대해 설명하며 오는 이십이일 열릴 공개 토론에 신천지 측이 참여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김인애 기자의 보도입니다.
충남 천안시 구십이 개 교회 성도 천삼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천안지역 신천지 교회 앞에서 신천지를 규탄하는 대규모 집회가 열렸습니다. 천안지역 신천지 교회가 지난달 이십일일과 이십팔일 천안시 기독교총연합회 소속 아홉 개 교회를 찾아가 시위를 벌인 가운데 천안시 기독교계는 신천지의 실체와 폐해를 알리는 맞불 집회를 연 겁니다. 설교를 전한 천기총 임종원 회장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 시대의 구원자로 여기지 않고 있는 신천지를 도저히 용납할 수 없다며 신천지 척결에 교계의 연합을 호소했습니다.
오늘 이 집회를 통해서 더 이상 수비적인 일은 하지 말고 올바른 진리를 선택해서 오직 믿음의 주는 예수밖에 없다는 걸 생각하시고 끝까지 견딘 자는 구원받으리라.
집회에는 신천지 피해자라고 주장하는 청년과 가족들이 참석했습니다. 한 청년은 신천지에 빠진 경험을 증언하면서 신천지의 교묘한 포교 방법에 대해 한국교회가 적극 대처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또 딸이 신천지에 들어간 뒤 가족 단절이 됐다고 주장한 한 어머니는 신천지 조직의 비윤리적이고 반사회적인 악영향을 막아달라며 정부의 제도적 법적 장치 마련을 요청했습니다.
진실은 정말 말도 못할 정도로 사람들을 조종하고 있는 사기꾼이라는 것을 나오고 나서 알게 됐습니다. 정말로 정말로 조금이라도 관심을 가지고 신천지의 진짜 모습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국가를 기만하는 신천지의 만행들을 낱낱이 파헤쳐 더 이상 우리 같은 피해 가정이 없도록 신천지의 해악성을 파헤쳐 주시기를 촉구합니다.
이날 모인 천안지역 교회 성도들도 신천지가 우리의 행복한 가정을 파괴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몸인 교회를 파괴하고 있다며 신천지의 즉각 해체를 요구했습니다. 특히 이날 집회에서 천기총은 오는 이십이일 나사렛대학교에서 신천지의 실체를 알리는 공개 토론을 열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오월 성경이나 자료 없이는 토론하지 않겠다는 신천지의 입장에 공개 토론이 결렬된 가운데 천기총은 신천지들도 기성교회가 공개 토론을 거부한다는 거짓 선전을 그만하고 이번 공개 토론에 나올 것을 제안했습니다.
신천지가 공개 토론하자, 공개 토론하자라고만 말하지 말고 정말 진리고 정말 자신이 있으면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이일 공개 토론의 장소에 두 자리를 마련해 줄 테니 이만희 꼭 나오시오!
이만희가 못 나오면 대표라도 나오시오!
한편 신천지 측도 같은 날 천안터미널 일대에서 천안시 기독교 총연합회를 규탄하는 집회를 열었지만 양측 충돌은 없었습니다. CTS 뉴스 김인애입니다.